대한민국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원심에서의 무죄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으로 돌려보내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는 정치권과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특히 법치주의와 공정성 회복의 상징적 결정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이재명 후보가 2021년 제20대 대통령 선거 당시 방송에 출연하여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일처장을 몰랐다고 발언한 것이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핵심이었습니다. 대법원은 이 발언이 단순한 기억착오나 의견 표명의 차원을 넘어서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무죄를 선고한 항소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고등법원으로 환송한 것입니다. 대법원의 이번 판결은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 주장해온 정치 탄압, 법리적 무죄라는 프레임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의 구성요건에 대한 법리적 판단 기준을 명확히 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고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는 발언이 단순한 인식의 문제가 아니라 대선 후보로서 유권자의 판단을 오도할 목적의 허위사실 유포로 판단하였으며 이는 선거의 공정성을 훼손한 중대한 사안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또한 백현동 부지 용도 변경과 관련된 허위 발언 역시 명백한 사실 왜곡이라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이로써 이재명 후보는 대선 후보로서 국민에게 거짓말을 한 혐의에 대해 사법적으로 중대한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번 대법원 판결은 상식의 승리며 법치의 복원이라는 점에서 의의가 깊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는 특히 2심 재판부의 판결은 진영 논리에 치우친 반법치적 판결이었으며 대법원이 이를 바로잡은 것은 국민법 감정과 사법 정의를 되찾은 상징적 사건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대법원 판결 직후 환한 미소를 지으며 조금 콩닥콩닥하면서 봤더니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다고 언급하였으며 이는 그만큼 이번 판결이 갖는 정치적 법적 의미가 크다는 것을 방증하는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역시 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이재명 후보의 거짓말 면허증은 취소되었고 정치인으로서의 자격도 박탈된 것과 같다며 이재명 퇴출은 이겨야 완성된다. 제가 이기는 길에 선봉에 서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논평을 넘어 이번 판결이 차기 대선을 앞두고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예고하는 메시지로도 읽힙니다. 이재명 후보는 그동안 여러 차례 공직자로서 정치인으로서 부적절한 언행과 법 위반 논란에 휘말려왔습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백현동 용도 변경 특혜 의혹, 성남FC 후원금 강요 의혹 등 수많은 사건이 그의 이름과 함께 오르내렸으며 대부분의 사건이 아직 사법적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후보가 대선을 강행한다는 것은 국민적 정서에 반하는 행위이며 정치의 도의적 책임이라는 측면에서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은 단순한 형사사건의 결과가 아니라 국민과 사법부가 정치인에게 요구하는 최소한의 도덕성과 진실성에 대한 기준을 세운 판결이라 하겠습니다. 특히 몰랐다는 발언 하나가 허위사실로 판단될 수 있다는 것은 정치인의 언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책임을 지녀야 하는지를 경고하는 법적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는 여전히 정치보복, 정권의 음모라는 프레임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에 지나지 않습니다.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이번 판결은 상식적인 법원의 판단이며 2심 재판부가 내린 괴리된 판결을 바로잡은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시간이 갈수록 이재명 후보의 혐의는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응분의 처벌을 받아야 한다는 국민적 공감대는 더욱 커질 것이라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정치권뿐 아니라 일반 국민들 사이에서도 대선 후보가 이렇게 많은 범죄 의혹을 안고 출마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냐는 비판 여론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국민은 범죄 혐의자 대통령을 원하지 않는다며 이재명 후보의 자진 사퇴를 촉구하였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지금이라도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으며 나경원 의원은 사법부가 국민의 최후의 보루임을 보여준 판결이라며 대법원에 깊은 감사를 전하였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죄인 이재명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대통령 후보직을 사퇴하라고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러한 여론 속에서 이재명 후보는 정치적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후보는 대선 후보직을 내려놓고 법의 심판을 온전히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는 유권자에 대한 기만이며 정치 전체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서울고등법원은 파기환송심을 신속히 열어 6월 3일 대선 이전에 이재명 후보의 법적 리스크에 대한 명확한 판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는 국민의 알 권리이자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에 부합하는 조치가 될 것입니다. 정치는 책임이며 진실 위에 서야 합니다. 국민은 더 이상 거짓 위에 세워진 권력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법 앞에 모든 사람은 평등해야 하며 대통령 후보라고 해서 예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사법의 판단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정중히 물러나야 할 때입니다.